여러분 안녕하세요. 되게 오랜만에 이제 또 이렇게 강의로 여러분들을 만나뵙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 1학년 수학 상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할 건데요. 일단 이 강의를 듣는 여러분들은 중학교 2학년 또는 중학교 3학년, 즉 고등학교 1학년은 아니지만 미리 예습을 한번 해보자 라는 단계의 학생들일 거예요. 따라서 지금 준비하는 이 강의는 굉장히 쉽고 그리고 기본적인 내용들을 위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강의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듣고 이해하기 쉽게, 하지만 꼭 필요한 내용들, 기본으로 꼭 알아야 되는 것들을 위주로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또 정리를 할 거고요. 선생님이랑 현장에서 만나는 그 현장 강의 또는 현장 수업에서는 조금 더 응용이 되고 심화가 되는 내용들을 다뤄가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한 것들을 선생님과 이제 같이 해결을 해나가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따라서 지금 이 내용들은, 강의를 듣는 내용들은 사실 여러분들이 들으면서 아, 되게 어렵다, 나 이해가 안 간다 라는 게 생기면 사실 안 돼요. <laughs> 네, 근데 뭐 100%, 100이면 다 100 이해하면 너무 좋겠지만 또 중간중간에 지금 이 단어는 쉽지만 또 하다가 잘 모르겠는데 라는 게 또 생길 수도 있긴 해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아, 내가 지금 이 듣는 강의와 그리고 풀어가는 내용들, 문제집은 굉장히 기본적인 내용이구나. 그러니까 내가 최선을 다해서 이해하고 또 내가 집에서 숙제를 예습 숙제로 해갈 때는 꼭 다 완성을 하고 가야지라는 생각으로 공부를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예전 강의는 뭐 레벨이 중간도 있고 중상도 있었다면 지금 찍는 이 예비 고등 과정은 일단 무조건 기본이에요. 기본 중에 기본 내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이해하기 쉽고 그리고 문제 푸는데도 까다로운 건 그닥 없는 거. 예, 그렇게 해결을 해야지 또 그렇게 문제들이 구성되어 있구나라는 걸 꼭 마음속에 기억을 하고 이제 수학 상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단원은 다항식의 연산이라는 파트예요. 사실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중학교 3학년 또는 중학교 3학년 과정에서 또는 중학교 2학년 과정에서 1차 방정식, 2차 방정식, 1차 함수, 2차 함수를 하면서 다 했던 내용이에요. 따라서 그렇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자, 그러나 선생님하고 한번 또 리마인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예제 하나씩만 풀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작을 해볼까요? 자, 자, 먼저 다항식의 정리 뭐 이런 게 있는데 여러분들 이 내용은 선생님이랑 하지 않을 겁니다. 한번 이 단원을 시작하기 전에 가볍게 읽고 아, 나 무슨 말인지 알아 하면 그냥 바로 풀었으면 좋겠어요. 자, 3번을 한번 풀어볼 건데 자, 이렇게 선생님이 좀 확대를 좀 할게요. 여러분들이 봐야 되니까. 자, 요거를 문제가 뭐냐면 x에 대하여 내림차순으로 정리하세요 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절대 학교에서 시험 문제를 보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세요 라는 말은 이런 문제는 절대 볼 수 없어요. 왜? 기본 중에 기본이니까. 거의 1 더하기 1은 얼마일까요? 라고 물어보는 거하고 똑같은 수준이에요. 그럼 도대체 이 책은 왜 이런 걸 물어보나요? 네, 개념을 정리해주기 위해서예요. 네. 1 더하기 1이라는 걸 모르는 사람은 없지만 만약에 모르거나 헷갈린다고 하면 산수 또는 계산하는데 굉장히 큰 어려움이 있겠죠? 지금 이 문제도 그런 것과 같은 내용이에요. 자, 내림차순이라는 건 뭐죠? 한 문자에 대해서 높은 순서대로 이제 적는 거예요. 가장 높은 거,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네, 마치 이런 식으로 내려오는 거. 그래서 내림차순입니다. 자, 여기 4개의 항 중에서 가장 높은 거 x세제곱이겠고요. 그 다음 2차 존재하고요. 그 다음 1차 존재하고 그 다음 빵차, 즉 상수 이렇게 되네요. 자, 혹시 몰라서 한번 거들고 넘어갈게요. 자, x제곱이라는 건 얘가 x제곱이지만 그 앞에 마이너스까지가 네, 자기 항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x제곱이라고 적어주고요. 역시 상수도 2라고만 적으면 안 되죠. 그 앞에 부호까지도 내 거. 그래서 마이너스 2라는 상수를 꼭 적어줘야 되는 거. 자, 내림차순이 있다면 오름차순도 있을 거예요. 네, 오름차순은 어떻게 되죠? 올라가는, 즉 커지는 순서대로 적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뭐 가장 작은 빵차가 눈에 보이고요. 그 다음 2차가 보이네요. 그리고 3차가 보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정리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 자, 그 다음 내용도 역시 여러분들이 다 미리 다 했던 내용들이에요. 한번 가볍게 같이 풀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3번을 풀 거예요. 어떻게 하래요? 간단히 하래요. 간단히 정리해라 라고 했습니다. 간단히 하여라 라는 것도 사실은 시험 문제에 나올 수도 있겠네요. 아주 아주 쉬운 문제로. 네. 근데 이 내용은 역시 1 더하기 1이 2라는 걸 알아야 되는 것처럼 그런 기본 중에 기본인 것처럼 얘도 선생님이 항상 이거는 2학년 학생들, 중학교 3학년 학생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예요. 자, 먼저 풀어야지, 항을 풀고 정리해야지 라는 말이요. 네, 정리를 하라는 건 동류항끼리 더할 거 더하고 뺄 거 빼고 분배 법칙해서 펼칠 거 펼치고 하라는 얘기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 문제 중에서 요 3번과 여기 4번을 한번 풀어볼 거예요. 자, 확대 이렇게 해볼게요.
자, 먼저 동류항, 여기는 특별히 전개할 건 없죠? 그래서 동류항끼리 먼저 계산하면 얼마? X제곱이 될 거고요. 그다음에 동류항, 동류항 정리하니까 얼마? 4x가 되고요. 역시 상수항, 상수항끼리의 동류항 정리하니까 마이너스 6으로 정리가 끝났습니다. 자, 다음 4번 가볼게요. 자, 4번은 전개를 먼저 해야겠죠? 왜요? 이 괄호로 마이너스가 묶여 있으니까 괄호에 마이너스로 묶여 있으니까 자, 전개합니다. 8x제곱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2. 따라서 역시 동류항끼리 계산할게요. 6x제곱 그리고 이렇게 동류항이니까 얼마? 마이너스 3x 그리고 상수항끼리 동류항이니까 마이너스 9로 간단히 정리 완료했습니다. 자, 다음 이번에는 역시 거의 다 복습 같죠? 네, 그래서 중학교 3학년, 중학교 2학년의 내용이 고등학교에도 그대로 밑바닥에, 네, 밑바탕에 깔려 있어요. 네, 거기 조금 더 복잡하고 조금 더 수의 영역을 확장해서 고등과정을 배우는 거기 때문에 중학교 걸 잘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먼저 기본적으로 공식 한번 확인하고 갈게요. 자, 밑이 같은 거듭제곱, 밑이 같은 거듭제곱의 곱은 지수끼리는 반드시 어떻게 한다? 더한다. 됐죠? 다음 두 번째, 밑이 같은 거듭제곱의 나누기는 어떻게 한다? 지수끼리 뺀다. 자, 뺄 때는 순서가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반드시 어디서 어디를 뺀다? 네, 앞에서 뒤에 거를 뺀다. 자, 그래서 A의 m-n이 되고요. 자, 근데 이때 조건이 있었죠. M이 n보다 큰 수, 즉 A의 9제곱 마이너스 2제곱 이런 것처럼, 네, 클 때는 앞에 m이 클 때는 바로 빼고요. 자, 똑같아요. A의 3 빼기 3을 했어요. 그럼 이게 A의 0제곱이죠. 자, 이제 좀 기억을 할까요? A의 0제곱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 1인 거죠. 그쵸? 왜? 얘들아, 2의 세제곱, 2의 세제곱분의 2의 세제곱 약분하니까 얼마? 선생님 1인데요. 네, 이 내용인데 요거 하나 더 추가하는 거예요. A의 0제곱이 얼마다? 1이다 라는 거 하나만 더 기억하고 갈게요. 다음, 이번에는 여기 n의 수가 더 커요. 그러면 어떻게 됐냐? 그렇죠. 분수로 갔죠. 분수로. 그래서 A의 n에서 큰 거에서 우리는 항상 작은 걸 뺐어요. 분의 1로 약간 역수처럼, 네, 분모의 위치로 갑니다. 따라서 A의 2-9제곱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A의 7제곱분의 1이라고 적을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 뭐 있냐? A 곱하기 B의 n제곱은 어떻게 된다? 요 n제곱이 공통으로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분배, 분배가 되더라. 따라서 a의 n제곱 곱하기 b의 n제곱이 되더라. 이번에는 a분의 b의 전체 n제곱은 역시 분배, 분배가 되더라. 그래서 a의 n제곱분의 b의 n제곱이 되더라. 라는 거 중학교 때 다 했었죠? 중학과정에서 기억을 하고 있겠죠? 자, 기억이 안 난다고 하면 지금 요 내용 부분 보면서 다시 리마인드, 그 다음에 꼭 머릿속에 잘 넣어두세요. 자, 간단한 거는 여러분들이 계산을 하고요. 조금 헷갈릴 만한 거, 뭐 5번 정도 같이 해볼게요. 자, 확대합니다. 자, 이 강의를 듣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에요. 마치 영화를 보듯이 하지만 영화를 볼 때는 누워서 팝콘 먹으면서 편안한 자세로 볼 수 있지만 이 강의를 들을 때 영화를 본다는 것처럼 보기엔 좀 그렇고요. 네, 일단은 이게 무슨 말인지 들어야 되니까 비디오, 그러니까 이 강의를 듣는 거에 집중해서 들을 수도 있지만 두 번째 방법은 선생님이랑 설명이 다 끝나고 나서 선생님이랑 자, 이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라고 했을 때 화면을 잠깐 멈추고 여러분들이 혼자 답을 다 풀어본 다음에 그 다음에 선생님 강의를 다시 플레이를 눌러서 들으면 사실 그 짧은 시간에 두 배의 복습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풀어봤기 때문에 선생님 강의를 들으면 두 번 복습이 되는 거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나 풀어봐야지 라고 했는데 나 잘 모르겠다라고 하면 그래도 두 번의 복습이에요. 왜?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잠깐이라도 고민을 했고 그 모르겠다라는 고민을 다시 강의를 들으면서 내 강의를 들으면서 해결했기 때문에 어찌됐든 두 번 정도의 복습이 되는 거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냥 넋놓고 보는 것보다는 중간중간에 문제 풀 때는 스탑을 하고 여러분들이 직접 좀 풀어봤으면 좋겠어요. 자, 5번 다시 풀어볼게요. 저희는 어떻게 되느냐? 이 부분을 먼저 정리를 해줘야 되죠. 자, 그럼 어떻게 되죠? 요 세제곱이 다 각각 곱해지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A의 9제곱, 그 다음에 곱하기 B의 9제곱. 자, 나누기 아직 건드리지 않습니다. 왜? 여기 부분 거듭제곱 해줘야 되니까. 그러면 이렇게 또 분배가 되네요. 그럼 어떻게 되죠? A의 제곱 곱하기 B의 4제곱. 자, 이렇게 해놓고 우리는 어떻게 하지요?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면서 역수로 들어가니 얘는 이런 식으로 정리되면서, 자, A의 제곱과 A의 9제곱이 약분된다 또는 지수끼리 빼진다 라고 했으니까 얘는 7 남고, 다음 여기도 4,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9에서 4를 빼니까 5가 남네요. 결국에는 A의 7제곱 곱하기 B의 5제곱으로서 뭐 이렇게 쓰면 답이 되겠네요. 됐을까요?
자, 그 다음 이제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나누기를 할 건데, 자, 얘는 아마 처음 보는 나누기일 수도 있어요. 자, 여태까지 초, 중을 다 통틀어서 여러분들이 하는 나누기라는 건 그냥 숫자에서 숫자를 나누는 정도일 거예요. 10 나누기 3, 3, 3은 9, 나머지는 얼마다? 1이네. 야, 요 정도로만 여태까지 좀 했어요. 그치? 물론 선생님 그거 말고 복잡한 세 자리, 네 자리도 할 줄 알아요. <laughs> 그쵸? 자, 근데 지금 우리가 요 단원에서 하고 싶은 얘기는 이게 아니라 다항식끼리도 나누기를 직접 할 수 있다라는 걸 이제 배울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 다항식이라는 건 뭐예요? 항이 여러 개인 식이죠. 네. 그래서 지금 다항식에서 다항식을 실제로 나눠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선생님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여기에 ax 플러스 b가 있고요. 여기에 cx 플러스 d가 있습니다. 자, 어때요? 얘 다항식이지? 그리고 나누는 수도 다항식이지. 그쵸? 그래서 다항식 나누기 다항식이 되는 겁니다. 선생님 여기 1차가 아니라 2차식이 와도 돼요? 당연하죠. 그럼 여기 3차식이 와도 돼요? 당연하죠. 몇 차가 오든 나눌 수 있죠. 자, 그런데 이렇게는 안 돼요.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1차인데 얘가 2차야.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야. 이렇게는 나눌 수 없어요. 자, 왜 나눌 수 없냐? 여러분들 2 나누기 4는 나눌 수 있어요? 나눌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냥 얘는 몫이 0이고요. 나머지가 2예요. 한마디로 나눗셈을 할 필요 없이 그냥 2 나누어지는 이 안에 4는 0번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얘 자체가 나머지예요. 나눴을 때 몫은 0이고 나머지는 2예요. 이렇게 해석을 하죠. 얘도 마찬가지예요. 자, 규칙이, 그러니까 원리라고 할게요. 네, 원리가 뭐냐면 얘네들은 차수를 가지고 그 안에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를 얘기하는 거야. 자, 무슨 말이냐? 나누어지는 식이 있고요. 나누는 식이 있겠죠. 기본적으로 이 몫이 0이 아닌 값으로 존재하려면요. 이 나누어지는 차수가 나누는 차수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돼요. 왜 그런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2x 더하기 1 나누기 x 더하기 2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는 먼저 선생님이 이 전제 조건 첫 번째 뭐라 그랬죠? 차수가 똑같거나 이 나누어지는 차수가 더 커야 돼 라고 했어. 자, 일단 같으니까 나눌 수 있겠지. 자, 나누는 방법은 가장 큰 차수끼리만 비교를 합니다. 무슨 말이야? 얘는 가장 큰 차수가 2x, 여기는 x, 그쵸? 그럼 가장 큰 항을 보자고. 2x 안에 x가 몇 번 들어가요? 즉, 얼마를 곱해야 똑같아지나요? 그렇죠. 2를 곱해야 똑같아지겠죠? 자, 그러면 무슨 말? 이 2를 이 나누는 항식에다가 곱하는 거예요. 그럼 얼마? 2x 곱하기 2, 2x 더하기 이런 식으로. 그럼 얼마가 돼? 2x 더하기 2가 되죠? 네, 나누는 방법하고 똑같아요. 했으면 어떻게 돼? 빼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뭐가 남아? 마이너스 1이 남죠. 네, 자 볼까요? 마이너스 1은 x 더하기 2. 자, 마이너스 1 안에 x 더하기 2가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요? 가장 큰 차수가 있는 항끼리 비교한다 그랬죠? 얘는 가장 큰 항이 빵차예요. 그죠? 여기 지금 가장 큰 항이 빵차. 얘는 1차. 들어가겠어? 안 들어가겠어? 안 들어가요. 그래서 얘는 몫이 2가 되고 나머지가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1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뭐다? 나누는 이 fx의 차수가 나누어지는 fx의 차수가 나누는 gx의 차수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고요. 두 번째, 직접 나누는 방법은 뭐다? 최고차항으로 비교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 두 가지 룰을 기억해서 한번 이제 제대로 또 해보겠습니다. 자, 정장 확대했습니다. 요 2번을 한번 풀어볼 거예요. 자, 선생님이 뭐라 그랬죠? 나누어지는 차수 3차가 나누는 차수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된다고 했으니까 네, 가능하죠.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직접 나누는 방법은 가장 큰 차수의 항만 비교한다 그랬어. x세제곱, x제곱. 됐죠? 자, x제곱에 얼마를 곱해야 이 x세제곱이 됩니까? 그렇죠? x가 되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요 x를 이 나누는 식과 일일이 다 분배 법칙으로 곱해줘야 됩니다. 그럼 얼마? x 세제곱, 그리고 요렇게 곱하니까 얼마? 2x제곱, 또 요렇게 곱하니까 얼마? 마이너스 x가 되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제 나누는 방법하고 똑같아요. 나누기 하는 방법 빼줘야겠죠. 자, 뺄게요. 없어지고요. 빠니까 얼마? 3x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2x가 되고 내려와야죠. 이제 하나가 내려와야 되죠. 플러스 2가 됩니다. 자, 역시 두 번째 원칙 뭐였죠? 가장 큰 최고차만 비교합니다. 3x제곱 안에 x제곱은 몇 번 들어갑니까? 그렇죠. 3번 들어갑니다. 3번 3을 곱해야 되죠. 그래서 플러스 3. 자, 그럼 또 3과 x제곱, 3과 2x, 3과 마이너스 1을 하나씩 하나씩 곱합니다. 그럼 3x제곱 플러스, 여긴 플러스 3이 6x 마이너스 3이 되고 역시 나누기 하는 방식대로 빼줍니다. 없어지죠? 여기는 마이너스 8x 그리고 플러스 5가 되고, 자, 이제 두 번째 원칙 뭐였죠? 첫 번째 원칙, 가장 큰 차수끼리 비교를 해서 어떻게 해요? 나누어지는 차수가 나누는 차수보다 더 커야 되는데 얘는 1차, 얘는 2차 나누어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치? 자, 그러니까 얘는 나머지 요건이 되는 거야. 나누는 차수보다 이 나머지의 차수가 작아야 되는 거예요. 그쵸? 네, 지금 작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나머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뭐다? 몫은 x 더하기 3이고요. 나머지가 바로 마이너스 8x 더하기 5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이런 식으로 다항식과 다항식을 직접 나눌 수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하고 요 1강을 마무리 지어 볼게요. 자, 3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문제는 뭐냐면 A를 B로 나누어서 몫과 나머지를 한번 표현을 해보래요. A를 B로 나누래요. 자, 그럼 A를 B로 직접 나눠보겠습니다. 자, A를 2x 세제곱 플러스 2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1을 B로 직접 나누겠습니다. 자, 얘는 충분히 나누어지죠. 왜? 나누어지는 수 fx가 나누는 차수 2차보다는 크니까 충분히 나누기 가능하죠. 갑시다. 자, 밑줄 그을게요. 이게 가장 커요. 차수가 몇 번 들어가요? 두 번이요. 자, 2x 세제곱 마이너스 2x 제곱 플러스 2가 되고요. 역시 빼겠습니다. 뺐더니 얼마가 나와요? 4x제곱. 내가 여기다가 x를 안 곱했네. 네. 4x제곱 마이너스 3x. 자, 뺐잖아. 뺐으니까 이제 하나 내려와야 되지? 더하기 1. 자, 가장 큰 차수 몇 차? 2차. 여기 2차. 몇 번 들어가지? 그렇죠. 4번 들어가죠. 아, 여기는 2x죠? 네, 어머, 웬일이야. 여러분들, sorry. 여기 2x가 되겠죠.
자, 네, 맞죠? 네네, 2x. 자, 그럼 여기는 이제 4번 들어가니까 얼마? 4x 제곱 마이너스 4x 그리고 플러스 4. 여러분들, 선생님이 설명하랴, 뭐 말하랴, 풀으랴, 좀 약간의 계산이 실수가 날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꼭 현장에 와서 선생님 그 강의 조금 어디 어디가 잘못됐어요 라고 말을 해주던가 아니면 댓글로 남겨줘도 괜찮아요. 자, 그럼 또 빼야 되죠? 없애고요. 얼마? X 그리고 마이너스 5. 자, 얘는 1차, 얘는 2차. 오, 나머지 된다. 그쵸? 자, 그래서 일단 얘가 몫이고요. 얘는 나머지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예전에 어렸을 때 나머지 검산식 이런 것처럼 얘를 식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 누구와 누구를 가지고 나뉘어지는 수, 나누는 수, 뭐, 나머지, 마치 이걸 숫자처럼 얘기를 한 거예요. 자, 어떻게 하느냐? 이 나뉘어지는 식은 나누는 식, 그 다음에 곱하기 몫, 그리고 나머지를 이렇게 더해주면 완벽한 식이 나오죠. 오케이? 자, 우린 이거를 검산식이라고 초등학교 때 배웠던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식이 성립하죠. 그러니까 마치 이런 거예요. A, B, Q, 땡땡땡 R 였을 때 선생님 A는요. B 곱하기 Q에다가요. 나머지 R을 더해줘요. 자, 이거를 그냥 어떻게 다항식의 관계로 적었을 뿐입니다. 네. 여러분 어때요? 첫 번째 강의는 선생님 뭔지 모르겠지만 되게 익숙하고 뭐 딱 그렇게 새로운 건 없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제 조금씩 조금씩 깊이가 달라질 거예요. 다음 강의는 또 익숙한 거 플러스 조금 생소한 거 플러스. 자, 그럼 계속 열심히 들어볼게요.